클론 구준엽의 아내이자 대만의 톱스타 서희원이 사망했습니다. 그녀의 동생은 언니 쉬시위안이 독감과 폐렴으로 안타깝게도 우리 곁을 떠났다며 이 생에서 자매로 서로를 돌보고 동행할 수 있어 감사했다. 항상 고맙고 그리워할 것이다. 즐거운 여행이 되길 바란다. 사랑해라고 메시지를 전했는데, 대만판 꽃보다 남자의 여주인공이었던 쉬시위안은 한국에서 구준엽의 아내로 유명한데, 그들은 지난 98년 만나 1년간 열애했으나 서로의 사정 때문에 맺어지지 못했다가 이후 구준엽이 전 남편과 이혼한 희원에게 20여 년 만에 다시 연락해 지난 2022년 두 사람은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희원은 가족들과 일본 여행 중 독감으로 급성 폐렴이 심해져 합병증으로 사망한 것으로 보이고, 구준엽은 한 매체를 통해 침통한 심경을 전하며 괜찮지 않다고 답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그는 대만에서 20년 만에 서희원을 만났을 때를 떠올리며 같이 끌어안고 30분을 울었다며 모든 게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숨이 막혔다는데 23년 만에 다시 만난 사랑인데 이렇게 빨리 이별해야 했다니 팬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서희원은 원래 몸이 약했고 거식증, 우울증, 뇌전증 등을 앓았었는데 아이 출산 후 몸이 더욱 악화되어 연애활동도 잠정 중단되었다는데, 구준엽은 사랑하는 아내를 비명에 보냈다는 사실을 믿고 싶지 않은 듯 짧은 통화에서도 가늠할 수 없이 깊은 슬픔이 역력히 전해졌다고 하고, 가이드에 따르면 29일 도착할 때부터 기침을 했고 30일, 31일에도 계속 아팠고 31일 구급차를 타고 병원에 갔다고 하는데 이미 이때 심각했다고 합니다. 바로 도쿄로 이동해서 큰 병원을 갔어야 했는데 아쉽다고 전해졌습니다. 다수의 누리꾼들은 기사를 보고도 믿어지지 않는다. 구준엽 씨 어떡하냐 등의 반응을 보였고, 구준엽의 SNS에는 수많은 국내의 팬들의 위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